안녕하세요. 노래하는바둑쌤 노바. 자, 바둑 입문 교재풀이 하고 있죠. 오늘 한 20몇 년 전에 산 옥돌로 한번 해볼게요. 예, 되게 이뻐요. 자, 이 검은 돌을 그냥 살리는 아주 기본적인 문제인데, 그나마 이거 입문한 분한테는 조금 어려운 것도 있어요. 그냥 이렇게 놓은 분이 있는데, 이러면 이렇게 해서 죽어요. 자, 여기서 여기가 아니라 여기다 놓는 게 중요해요. 자, 백이 놓을 때 흑은 여기서 이렇게 가만히 이어서 진짜 집으로 만드는 거예요. 백이 놓으면 가짜 집으로 다 죽어요. 그래서 정답은 여기, 꼭 여기 나야 돼요. 이쪽으로 갈게요. 자, 여기서 자, 만일 백이 둘 차례라면 백은 이렇게 단수 쳐도 되고 이렇게 놔도, 얘는 좀 등치가 크니까 얘가 뭐 형 아닙니다. 똑같은 건데 얘가 좀 크네요. 자, 여기다 놓으면 죽어요. 여기다 놔도 물론 죽지만 여기 쟤는 같네요. 자, 여기서 흑이 돌 차례면 흑은 여기다 두면 안 돼요. 백이 이렇게 놓으면 죽어요. 그래서 정답은 여기 놓을 때 이렇게 이어서 진짜 집, 놓을 때 이렇게 해서 진짜 집, 이렇게 두 눈을 만들면 절대 안 죽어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은 두 번 놓을 수 없죠. 착수금 착수금지 노바.